Hi, 밍구입니다. 추석 잘들 보내고 계신가요? 여유 되시면 저도 송편이나 전 좀 보내주세요. 어머니 보고 계신가요? 저희 어머니 아버지께서 제가 명절 때마다 안 와서 매년 욕을 하시는데 저도 어쩔 수 없습니다. 네, 내일은 명절인데 저는 2라운드예요. 2라운드 아시죠, 여러분들? 저는 새벽 5시에 출근 예정입니다. 집에 오면 한 6시 되겠죠? 오늘은 볼을 잃어버리지 않는 방법. 너무 궁금하죠?
따라가냐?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캐디할머니TV 에몽입니다. 얼마 전에 저희가 라이브 이벤트를 걸어놓고 진행한 적이 있었는데요. 그때 이벤트 당첨 상품이 고라니는 아니고요. 숨어있는 로스트볼이었습니다. 우리가 티샷이 너무 잘 갔는데 세컨에서 볼이 로스트가 났을 때 정말 속상해요. 분명히 good shot하고 언니랑 같이 가서 봤는데 이런 귀신풀에 덮어져 있던지 우리가 예상치 못한 곳으로 바운스가 튀어서 다른 곳으로 넘어갔을지 그거는 모르는 일입니다. 여기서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. 저희가 로스트 볼을 안 나게끔 할 수 있는 방법 한 세네 가지 정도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꼭 이게 정확한 거는 아니에요. 최대한 안 잃어버리려고 하는 노력 정도는 해야 됩니다.
자, 골프장에 가서 공을 잃어버리지 않는 방법. 1번, 내가 이 볼을 얼마나 오래 쓰고 있는지 얘기하지 않기. 여러분들 그런 경험 해보셨을 거예요. 이거 럭키볼이야. 이거 절대 안 죽어. 불사조야. 또는 언니, 나 이러다가 one ball play 하는 거 아니야? 나 이 볼 언제부터 쓴 줄 알아? 이런 말을 하는 순간 그 홀에 그 볼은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넙니다. 진짜예요. 왜 그런진 저도 모르겠어요. 근데 이상하게 이 볼 안 잃어버린다. 이상하다. 막 이런 얘기를 하잖아? 그럼 그 홀에 그 볼이 없어져요. 신기해. 그런 경험 다들 해보셨죠? 너무 열심히 라인을 그리고 너무 열심히 공들여 사인하지 않기. 특히나 그 볼이 바로 껍데기에서 꺼낸 새 볼이잖아요? 헉, 그럼 그렇게 잘 없어진다? 그렇게 잘 없어질 수가 없어요. 근데 내가 그 볼을, 새 볼을 찾으러 막 산에 들어갔다가 주운 로스트볼 있잖아요. 막 다 깨진 거, 도로 맞은 거, 똥볼 이런 거는 안 없어져요. 왜 그러는지는 저도 모르겠어요. 그래서인지 몰라도 저희가 캐디를 하면서 줍게 되는 볼은요, 정말 그 AAA급들 볼 있죠? 막 볼 까자마자 잃어버린 듯한 그런 A급들, 최상급들 볼이 자주 채집이 됩니다. 안타까운 일이에요.
자, 그리고 두 번째, 주변 사람들한테 나를 집중하게 만드는 방법. 볼은 나 혼자만이 보는 게 아니에요. 캐디 언니만이 보는 게 아니라 동반자들과 함께하는 라운드잖아요. 다 같이 볼 수 있는 타이밍을 만들어야 돼요. 그럴 때 티샷이든 세컨이든 좀 광범위한 범위로 우리가 퍼져 있을 때 죄송합니다. 말씀 중에 죄송하지만 저 샷하겠습니다. 라고 센스 있게 한마디라도 던져보시던지 이런 표현으로 주변 이목을 좀 끄는 방법이 있습니다. 세 번째, 캐디말 믿기.
그 구장에서 오래 일한 캐디 언니의 말을 믿어야 합니다. 이런 경우가 있죠. 내가 아무리 육안으로 봤을 때 저쪽으로 쳐도 될 것 같아. 근데 캐디 언니가 거긴 치면 안 된대. 근데 꼭 이상하게 내가 그쪽으로 치고 싶잖아요? 그럼 거기로 치게 돼 있어, 사람이. 그리고 또는 캐디 언니가 그쪽으로 치래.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그쪽으로 치면은 죽을 것 같아. 막창 날 것 같아. 근데 그 구장에 오래 일한 캐디 언니들, 그렇게 오래 일하지 않았어도 그 구장에서 사계절을 다 겪어본 캐디님이라면은 보세요. 하루에 one 라운드만 해도 또는 가끔 two 라운드만 해도 1년이면은 300번 이상의 라운드를 그 구장에서 하는 캐디이기 때문에 내가 그 캐디가 볼을 잘 못 치더라도 보는 눈이 있단 말이죠. 그쪽으로 치지 말라는 이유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. 왜냐? 하루에 정말 그쪽으로 치는 고객을 몇 번이나 보겠습니까? 얼마나 많은 사례를 받겠습니까? 딱 보면은 안단 말이야. 근데 그거를 믿지 않는 분들은 볼을 자주 잃어버리십니다. 캐디 탓은 안 하시겠죠, 설마? 캐디 말을 믿자.
마지막으로
가장 중요한 골프공을 잃어버리지 않는 방법 4번. 잘 치면 됩니다.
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오늘 이 로스트볼 안 나는 방법이 여러분들에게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.
가장 중요한 골프공을 잃어버리지 않는 방법 4번. 잘 치면 됩니다.